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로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로 삼십일 절까지. 신약 백구십이 쪽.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로 삼십일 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고하니 저희가 듣고 의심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가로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유를 지으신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의탁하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동하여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스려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저희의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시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귀길 다음에 모인 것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이 시간 황선 목사 가정 하나님께 정을 드립니다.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차렷 인사.
할렐루야. <clears throat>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네, 삼월달 됐는데 어, 삼월달 한 달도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줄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지난주 말씀은 초대교회를 본받으라. 초대교회를 본받으라. 초대교회 바로 예루살렘 교회. <clears throat> 예루살렘 교회에 많은 일이 있었지만은 좋은 일이 있을 때는 방해되는 일이 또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 그들이 하나님께 헌금을 안 바쳐서 하나님께 벌받은 게 아니고 거짓말했기 때문에. 이 거짓말이 바로 누구한테 한 거예요? 사람 한 게 아니고 바로 성령, 하나님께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중요한 게 하나님께 뭘 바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 우리가 정직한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좋은 일이 있을 때는 나쁜 일이 있다는 거예요. 호사다마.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어? 교회가 부흥하고 부흥, 교회가 뭐 하려면은 마귀가 살아있는 교회는 공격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초대교회를 본받으라. 초대교회는 어떤 교회였나? 첫 번째는 바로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는 교회였다. 표적과 기사. 두 번째는 어떤 교회예요? 사람들이 칭찬하는 교회다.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게 아니고 칭찬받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 세 번째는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이 많아지는 교회가 된다. 하루에 오천 명씩, 하루에 삼천 명씩 구원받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치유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다. 치유 역사. 영육간에 육적인 것도 치유받아야 되고 영적인 것도 치유받아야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 그 다음에 예수님을 위해 뭐 핍박받는 것을 기뻐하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 살아있는 교회는 바로 핍박받는 교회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예수님을 가르치고 전도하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 날마다 예수님을 가르치고 전도하는 교회가 된다. 우리가 우리 교회가 바로 가르치고 전도하고 치유하는 그런 교회예요. 그런 역사가 바로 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담대히 전하니라. 담대히. 담대히 우리가 전해야 된다는 거. 담대히. 하나님께서 우리가 담대히 전하길 원하셔요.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이십구 절에 주여 이제도 저희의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옵시고. 담대히. 그 다음 삼십일 절. 삼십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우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 전했다는 거예요. 담대. 담대함을 하나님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우리를 위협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죠? 그 가운데 하나님은 응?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약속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여호수아 일 장 오 절로 구 절. <clears throat> 예, 여호수아 일 장 육 절 말씀, 육 절. 다 읽겠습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너는 이 백성으로 내가 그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려 한 땅을 얻게 하리라. 예, 담대하라. 칠 절에서도 오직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그치 담대히 하라. 담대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구 절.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 너와 뭐한다? 함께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할 때 우리가 뭐 해야 된다? 네, 담대해야 된다. 담대해야 된다. 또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신약 백칠십칠 쪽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다 같이 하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뭐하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그래야 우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해요. 그러나 환난은 인내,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는 거예요. 환난을 당하나 뭐하라? 담대하라, 담대하라. 우리가 주님을 믿고 담대하게 될 줄 믿습니다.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신약 이백이십팔 쪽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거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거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바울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예루살렘에서 증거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뭐하라? 담대하라, 담대하라.
아멘.
이게 바로 이천 년 전에 바울 사도에게 전한 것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좀 있습니다.
아멘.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 삼십오 절 히브리서 십 장 삼십오 절 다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아멘. 뭘 버리지 말라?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게 큰 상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살아갈 때 어려운 일 당하지 마라. 당하지만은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여호수아에게 줬던 말씀, 바로 바울에게 줬던 말씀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무엇을 담대히 전해야 되나? 무엇을 담대히 되나? 오늘 말씀, 본문 말씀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 보니까 아니, 십 절, 십 절.
사도행전 사 장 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강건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을 담대히 전한다는 거예요. 뭘 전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담대히 전했다. 십이 절에서도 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준 일이 없다 그랬어요. 바로 예수님의 이름을 담대히 전했다는 거예요. 자, 우리도 바로 뭐를? 예수님의 이름을 담대히 전해야 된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또 뭘 담대히 전해야 된다 그랬어요? 오늘 이십구 절 말씀 보니까 주여 이제 저희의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뭐를? 예, 하나님 말씀을. 할렐루야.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된다. 담대히. 삼십일 절에서도 빌기를 다하매 모인 것이 진동하더니 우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뭘 전했다? 하나님 말씀을 담대히 전했다. 저 여러분 뭐 해야 된다? 네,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하는 통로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clears throat> 우리가 뭘로, 응? 무엇을 통하여 전해야 되나? 삼십 절에 뭐라고 써요? 삼십 절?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 이름으로. 병을 낫는 그런 표적과 <clears throat> 기사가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왜? 이럴, 이럴 때 사람들이 보고 아, 뭔가 있구나. 진짜 하나님이 뭐 하신다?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바, 바로 저와 여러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의 권능을 부어주셔서 그와 같은 일을 할 줄 믿습니다. 네, 오늘 말씀 바로 <clears throat> 뭘 해야 된다? 담대해야 된다. 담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 담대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 너희가 세상에 환난을 당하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말씀하신 것처럼 바로 <clears throat> 우리를 담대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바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담대히 전해야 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담대히 전해야 된다. 하나님 말씀 전할 때 무엇을 통하여서? 표적과 기사를 통하여서 전해야 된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으로 표적과 기사가 나타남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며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는 우리 빛을 비추는 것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할 때에 저 여러분, 우리 어린 성도들뿐만 아니라 우리 학생들도 우리가 하나님 담대히 전하는 그런, 우리가 지금 어려운 상황도 있지만은 바로 우리가 표대 대신 하나님만 바라보는 저 여러분들 좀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시간 다 같이 우리 기도드리겠어요.
<clears throat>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게 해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가 담대하게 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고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줬던 그 말씀대로 우리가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사울에게 줬던 그 말씀대로 우리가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하시옵소서. 우리 담대함을 버리지 않도록 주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의 이름을 전할 때 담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그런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기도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 담대히 전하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여 주여 역사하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이랑 우리 우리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에 도와주시옵소서.